다영아, 조심히 들어가고 오늘도 즐거웠어.
응, 자기도 집에 들어가면 연락해.
응, 안녕.
뭐해? 혹시 자? 일어나면 답장해. 자기야, 벌써 3일째야. <laughs> 문자 보면 꼭 답장 좀 해줘. 자기야, 일주일 동안 연락 없는 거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걱정되니까 연락해. 자기야, 어떻게 한 달 넘게 잠수 탈 수가 있어? 이거 헤어지잔 얘기지? 그래, 헤어져!
다영아, 미안한데 우리 헤어지자.
응? 뭐? 갑자기? 왜?
그냥 우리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미안.
일주일 뒤.
자기야, 이거 먹어봐.
아, 맛있다.
너 뭐야? 나랑 헤어져 놓고 일주일 만에 다른 여자를 만나?
다영아, 그게 아니라.
너 지금 환승이별한 거야? 오늘의 주제입니다. 우주소녀가 뽑은 최악의 이별은요? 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
와, 진짜 어렵다.
싫어. 네.
그냥 혼자 사는 건 어때요?
네, 둘 다 이렇게 너무 싫지만 더 최악이라고 생각되는 이별이 뭔지 골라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그 전에 저희가 정리하고 갈 게 뭐 있어요. 환승 이별이란 대체 무엇이냐? 환승 이별 기준을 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주장이 있는데 몇 가지 주장을 보자면 1번 헤어지고 2주 안에 사귄다. 2번 나랑 사귀고 있는데 연락만 하고 있다가 헤어지고 사귄다. 3번 나랑 헤어지고 사귈 사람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다. 라는
2번, 3번이 환승이별이지.
그쵸?
2번, 3번.
1번까지는 뭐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 1번 솔직히 너그럽다.
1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1번은 이미 남이 되고 난 뒤잖아.
그럴 수 있어? 2주? 근데 나는 솔직히 2번이 대박인 것 같아.
환승이별이라고 할 수는 없지.
2번. 나랑 사귀고 있는데
2번, 3번은 진짜 환승인 거고.
그럼 뭘로 할까요? 2번이냐 3번이냐?
두 개 합쳐서?
두 개 다,
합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나랑 사귀고 있는데 연락만 하고 있다가 헤어지고 사귀고 나랑 헤어지고 사귈 사람을 미리 정해두는 거.
같은 말 아니야?
네, 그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은 한번 정해볼게요. 잠수.
나 잠수할게요.
보나.
루다.
잠수.
네.
더 최악인 거?
잠깐만, 이거 생각할 시간을 줘.
10초 드릴게요.
<laughs> 생각할 시간을 달래.
9, 8,
잠깐.
이따 바꿀 수 있으니까.
7.
연정 잠수 이별입니다.
저는 환승 이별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환승 이별은 엑시.
여름.
환승 이별이 더 최악이라고?
응.
환승이별 수빈.
환승 이별 수빈.
난 잠수.
저는 다영이도 잠수요. 자, 그러면은 지금 잠수 이별 보나루다 설아 연정 다영 은서 환승 이별 엑시 여름 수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유를 들어볼게요. 그럼 잠수 이별 측 먼저 얘기해 주세요.
잠수 이별이 제 지인 중에 진짜 잠수 이별을 당한 사람이 있는데 원인을 모르니까 정말 자존감이 엄청
와, 이거는
진짜?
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내가 뭐가 잘못됐지, 뭐 때문에 얘가 그랬지, 약간 내 자존감을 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서 와, 잠수 이별이 진짜 무섭구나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저는 잠수 이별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잠수 이별은 살짝 환승 이별은 그래도 맺음은 짓잖아요.
그죠.
근데 잠수 이별은 맺음이라는 걸 안 지으니까 시작만큼 중요한 게 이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제대로 안 맺을 거면 왜 시작을 했어?
그러니까 잠수 이별만큼 찌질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화 많이 났어요.
제가 반박해볼게요.
네.
이게 사람이 헤어질 때 괜히 더 슬픈 거 있죠.
네.
이게 뭔가 사실 결혼할 게 아니면 언젠간 다 그 이별이 있다는 거 알고 만나잖아요.
그쵸.
근데 이별할 때 괜히 슬픈 게 막 그동안 고마웠고 막 괜히 막 파노라마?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행복한 기억도 스쳐 지나가고 이게 슬픈 거거든요.
네.
근데 잠수 이별을 하면 이 과정이 없어요.
그 상대한테 예의가 아니잖아요.
아, 근데 언니 이별 중에 아름다운 이별도 있지만 꼭 이별이 다 아름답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잠수 이별은 이게 서로 대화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미련이 없고 내 일상.
아, 그러니까 미련이 안 남는다.
그냥 내가 일상을 더 빨리 적응할 수
너 바이 이러면 되잖아.
아, 진짜?
있고 기다리지 않고
여운이 안 남아? 찝찝하지 않겠어?
진짜?
근데 이게 양쪽 잠수 이별이 아니라 한쪽 잠수 이별 얘기니까 한쪽이 되게
그러니까. 안 찝찝하겠어?
아, 양쪽 잠수면 깔끔하지.
답답하잖아.
그래, 차라리 오케이지.
양쪽 잠수면 되게 좋지. 근데
양쪽
깔끔한데
한쪽만.
잠수면 양쪽 만나서 헤어지자고 얘기를 해.
그래. 그리고 언니 이 상황을 보면은 <laughs> 상황을 보면 아, 저 <laughs> 전날만 해도 물 따주면서 수빈아 이거 물 먹어 이랬는데 갑자기 다음날 연락이 없대.
제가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 화가 많이 났어요. 어우, 따끔해라.
한 달 동안 연락이 안 돼.
그래. 이렇게 생각해봐.
근데 그러니까 저는 이게 둘 중에 고르자면 그러니까 잠수 이별이 더 서로 나쁜 꼴 안 보고 대화도 안 하고 이게 좋지 않나.
아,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왜냐면 환승 이별은 서운할 것 같아요.
서운뿐이야?
그러니까 너무 서운하고 막 부들부들대고 막 상상하게 되잖아.
장난 없지.
도대체 언제부터 둘이 알았던 거지? 언제부터 마음에 뒀던 거지? 그때부터인가? 이러면서 나와 그 지냈던 시간이 모두 거짓인 것 같고 이렇게 오해를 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나쁜 꼴 안 보게 잠수가 낫지 않나.
저는 둘 다 진짜 최악인데 그래도 저는 바람보다는 환승이별이 낫다고 생각해요.
그치.
왜냐면 이거는 그냥 남자 여자를 떠나서 사람 대 사람으로에 대한 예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잠수 이별은 진짜 최악인 게 그러니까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고 싶다고 말을 하면은 정리를 할 텐데
그래.
그래.
맞아.
이거는 친구 사이에도 그래요. 이게 그냥 잠수를 타버리는 거는 도대체 뭐 하자는 거지가 돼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비겁한 거야.
이거.
저는 원래는 무조건 잠수 이별이 최악이다였거든요. 근데 요즘 좀 생각이 바뀐 게 저는 이제 환승 이별은 이꼴 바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환승 이별이 나랑 헤어지고 얼마 시간이 지나서 다른 사람을 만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대부분 보면 나랑 만나고 있을 때
벌써.
맞아.
다른 사람과 감정적인 교류를 이미 가진 상황에서 어느 정도 타이밍을 계속 살피다가 이별을 고하고 그 사람한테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일단 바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둘 다 약간 최악이긴 한데 약간 정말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가정하에 더 받아들이기 힘든 게 좀 환승 이별이 좀 후폭풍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그래서 요즘은 저도 생각이 많이 바뀐 게 환승 이별이 좀 더 나쁜 것 같다.
솔직히 둘 다 나쁘긴 한데 잠수 이별은 뭔가 전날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연락이 안 되면 너무 근데 막 미칠 것 같기는 해요.
둘 다 최악인데 근데 이게 잠수 이별은 정말 100번 양보해서 사람 일은 애인들과의 일은 본인들이 아니면 모르잖아요. 상대방한테 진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뭔가 이제 그런 뭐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정말 100번 양보해서.
도망간 거야? 거의 도망간 거?
근데 환승 이별은 그냥 진짜 저는 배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배신 약간.
근데 그러니까 한 달 기다리고 이게 아니라 정말 연락을 끊었어. 갑자기 너를 차단하고 번호를 지웠어.
갑자기?
근데 전날 만났어.
헤어지자면 제일 나쁜 놈 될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잠수 이별 당하면 저라면 좀 그러니까 화가 나고 정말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빨리 떨쳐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내 말이 그거야. 내 말이 그거야.
근데 약간 환승 이별은 너무 배신감 들 것 같아. 그 약간 그냥 상처로 남을 것 같아. 그게.
나는 반대로 환승 이별은 그냥 욕하고 마는데 나쁜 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잠수 이별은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일단 기다리고 될 것 같아. 내 생활이 없이.
내가 말한 게 그거야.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막 내가 왜 그러고 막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아니면 무슨 일이 있나?
이게 계속 여기도 보면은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지 걱정하고 한 달 넘게 계속 연락을 기다리게 되니까
이게 잠수 이별은 이유가 불분명하고 환승 이별은 이유가 분명해. 그래서 뭔가 이게 좀 약간 납득이 가는 환승 이별인데 잠수 이별은 대체 뭐 때문에? 어떻게?
맞아.
근데 환승 이별도 이유가 분명하진 않아요.
이러다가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아. 다른 사람과의 감정이 생긴 거잖아. 나 이외에.
그렇긴 하죠.
그런 거 이제 분명하다라는 거지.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 결과 발표를 아, 여름이가 얘기해줘.
아까 여름이 얘기하다 말지 않았어?
아니요, 뭐 다 나온 얘긴 한데 저도 액션이랑 똑같이 생각해가지고 잠수 이별은 약간 어떻게 그 사람이 왜 헤어지자고 했는지 모르니까 그 사람을 막 탓하거나 막 미워하고 배신감이나 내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진 않은데 내 다른 사람 때문에 나랑 헤어졌다고 생각하면 내가 너무 못난 것 같이 나를 자책할 것 같아.
비교하게 되지.
아, 저 사람보다 내가 모자란 점이 뭐지?
맞아, 그럴 수 있어.
막 이럴 것 같아서 너무 피폐해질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사랑했으면.
그럴 수 있죠. 전혀 못한 부분.
상상도
그렇습니다.
환승 이별하면 그냥 뭐 좋은 짝을 만났구나.
그냥 갈놈이었던 거야.
행복해라.
맞아요.
네,
둘 다 싫어.
맞아, 둘 다 최악이야.
네, 그러면은 이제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네.
우주소녀가 고른 최악의 이별은 바로 잠수 이별입니다. 보나루다 설아연정 다영의 꿋꿋한 마음으로 잠수 이별이 이겼습니다.
안 바뀝니다.
네, 근데 잠수 이별, 환승 이별 둘 다 정말 하면 안 돼요.
맞아.
근데 이런 사람들의 심리는 뭐냐?
마음이 아픈 거예요.
심리가 있겠어요? 생각이 없으니까 하는 거겠죠.
생각도 없고 사람에 대한
맞아.
네.
예의도 없는 거예요.
진짜 사람 대 사람의 예의가 없는 거야, 이건.
근데 그냥 차 어떻게 보면 안타깝기도 해요. 그냥 물론 그런 맺음을 제대로 못한다라는 거를 알지 못한다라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
네.
뭐든 끝이 좋아야 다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세상에 아름다운 이별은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위해 예의 있는 그런 이별을 하면 좋겠고요. 우리 우정도 그런 사람들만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쯤에서 우주소녀의 필리버스터 마무리해볼까요? 오늘도 우리에게 들어주느라 너무 고맙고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우주소녀였습니다.
안녕.
안녕.